게바라 쪽으로 갑니다. 이장군 따라 붙습니다. 자, 공이 뒤로 빠졌고 따라가는 이장군 헤딩.
좀 더. 그렇죠.
네.
우리 라인 올려요, 라인 올려.
Up. 내려, 내려, 볼 보고 내려.
자, 게바라 쪽으로 다시 이장군. 오!
반칙이에요.
반칙입니다.
아, 게바라.
네.
아, 똑똑해요. 영리합니다.
파울하지 마! 장군아, 파울하면 안 돼!
이장군! 서만 있어. 위험 지역이잖아.
이장군 선수 불필요하게 파울을 낼 필요는 없어요.
예.
그렇죠. 파울을 내면 안 좋거든요.
파울로 상대에게 프리킥을 허용하면은 굉장히 위험하죠.
이 자리.
야, 범석, 범석 들어가봐. 성원, 성원 기다려.
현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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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석이 형. 형님 더 들어가래요, 들어가래요. 라인 들어가래요, 라인 더. 이거 골대에 붙여! 골대에 붙여, 골대!
야, 한빈이 너무 비워놓는 거 아니냐?
지금 혼자서! 지금 혼자 더 와! 더 와! 히카리!
이 상황도 직접 골문을 보는 게 낫지 않나요?
키퍼가 펀칭하게끔.
아, 여기서 바로 유효 슈팅으로.
아, 그렇게 정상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바로
말해야지. 은성 뒤에 훈우, 승훈, 승훈. 종우야, 재현이 봐줄래? 종우야, 재현이 봐줄래? 범석, 범석! 같이 해줘야 돼, 같이 해줘야 돼. 라인 올려. 하나, 둘.
자, 칸이 올려줍니다. 자, 밀고 들어갑니다. 헤더. 아, 예. 자, 머리에는 닿았습니다만은 골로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희한하네요. 이게 유효 슈팅을 왜 못 날릴까요?
야, 슈팅 골대 안으로 들어가면 골이다.
아직까지 무실점입니다. 최한빈. 교체에 들어간 이후에 무실점.
판타지야 6분이야!
6분 남았어요. 우리 하나만 하자, 하나만.
해, 더 뛰어야 돼.
판타지 화이팅! 화이팅! 한빈아, 한빈아.
자, 키퍼 최한빈 멀리 보고 킥합니다. 이신기가 머리로 돌려놨습니다만은 다시 판타지스타 쪽으로 볼이 흘러갑니다.
죽여, 죽여, 죽여. 바로 바꿔. 바로 해. 바로 해. 나 써도 돼. 나 써도 돼. 나 써도 돼.
이신기 전방까지 깊게 압박 들어갑니다.
그렇죠.
하지만 방태훈이 논스톱으로 길게 이장군의 헤더.
업이야, 업이야. 칸, 칸, 칸 업.
자, 칸 선수의 오프사이드예요. 이게 선수들이 이제 마음이 급하죠.
공간 있으면 나오면서 받아.
야, 라이언 화이팅! 받아줘야 돼! 장군아 해, 장군아 해.
이장군의 프리킥. 자, 사이드를 보고
끝까지, 끝까지. 현민도 이동.
이대훈인가요? 이대훈 볼 뺏었습니다.
오. 저것도 야, 저 완전히 손으로 잡았어요. 또 카드 나옵니다.
네, 경고입니다.
자, 강현석 선수인데요.
죄송해요. 어쩔 수 없어. 장군아, 형, 장군아, 형 주고도 줘도 돼.
계속해서 환타지스타의 공격 흐름입니다.
이거 우리 준비해야 돼. 하나 하자. 하나 하자. 하나 하자.
바라야, 승훈아, 하나 올 거야. 하나 와. 대윤! 붙여, 그냥 붙여. 재현! 재현! 거기 아니야, 재현! 재현! 더 가!
올려! 올려! Line up! Line up! Line up! 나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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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까지.
자, 이것도 전방으로 붙여야죠. 그러니까 수비 라인을 굉장히 많이 올렸어요.
나까지.
종우 내려가줘. 히카리 내려가줘. 용우 내려가줘.
아, 지금 판타지스타는요, 유효 슈팅으로 연결만 되면 득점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네. 자, 이대훈이 올려주고. 자, 헤딩 걷어냅니다. 이용우.
자, 선수죠.
이신기. 자, 두 명이 에워싸면서. 자, 볼을 뺏어가는 판타지스타.
클리어! 클리어!
예, 저런 패스 위험합니다.
중간에 또 잘렸어요. 이용우. 가운데 남우현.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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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
자, 그러나 볼 뺏어내고 있는 오재현 반칙입니다.
이야, 이거 판타지스타의 찬스는 오는데 이 골이 안 터지네요.
야, 또 쳐진다. 또 쳐져. 또 쳐져.
자, 김진짜. 김진짜 기습적으로 킥합니다.
헤이, 승아 라인 맞추라고 뭐하냐?
자, 히카리.
네, 오프사이드예요.
네, 오프사이드입니다.
정신 차리고 라인 빨리빨리 맞춰줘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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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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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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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용우야, 라인 내리고 앞에서 내리지 말고.
오케이. 기다려. 오케이.
자, 킥을 길게 앞으로 내차줍니다.
현석아, 천천히 해도 돼.
자, 승훈 공격 라인에서 호시탐탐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신기, 안 되면 여기. 신기야, 신기야.
자, 커트 잘했죠?
네. 자, 앞라인 넘었고 칸입니다. 칸.
칸 좋아요.
자, 왼쪽, 왼쪽. 아, 그러나 수비가 태클로.
오, 최종호 선수의 나이스 태클이었어요.
연결, 천천히, 천천히.
김진짜가 오른쪽으로 빼줍니다.
연결.
자, 남우현 돌파.
연결.
이신기 연결됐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왼쪽이 열렸습니다. 히카리입니다. 히카리가 중앙으로.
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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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른쪽 빼줍니다. 남우현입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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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슈팅 찬스예요.
남우현 슛! 아,
됐어요.
이용우의 추가골. 오늘 멀티골입니다. 이용우.
야, 이용우.
와.
이용우, Lee Dong-gook 감독을 살리네요.
야.
이신기 발끝에서 시작된 멀티골. 노마크 상태의 히카리에게 찔러주고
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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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대로 남우현에게 크로스.
하이 하이. 우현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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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이용우의 콜을 보고 슈팅 대신 남우현 스루패스. 그대로 골입니다.
네.
우현이가 스루패스를 잘 넣어줘가지고 진짜 이악 물고 달려가서 어떻게든 공에 발 맞춰보려고 했던 게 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나이스.
아, 라이온하츠의 연계 플레이가 아주 좋았어요.
이용우는 오늘 멀티골, 오늘 리그 4골을 기록하면서 득점 랭킹 1위입니다.
괜찮아, 시간 남았어. 허리 펴, 허리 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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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끝까지 해보자.
마지막까지. 에이, 무너지지 마. 성현이 준비하고 오라. 지훈이랑 바꿔주자.
라이온하츠에서 선수 교체를 하는데요. 백성현이 들어가고 에이전트 H가 나왔습니다.
라이온하츠는 남은 시간 지키기로 한 것 같죠?
자, 이제 갈 길이 바빠졌어요. 두 골이 필요한 환타지스타입니다. 2분 동안 과연 두 골 따라갈 수 있을지. 칸이 길게 전방으로 때려넣습니다.
사이드로.
양팀 선수들 치열하게 볼을 노리고 있는데요.
여유, 여유, 장군아 사이드 연결해봐.
아, 승훈 선수가 정말 공을 끝까지 따라 쫓아가고 있어요.
성현!
하지만 볼을 뺏기는 라이온하츠. 백성현 앞에 히카리에게 연결.
안으로 갖고 가,
라이온하츠 공격 찬스입니다. 히카리 앞쪽 이신기에게.
아, 또 이신기 선수 찬스죠.
네. 자, 이신기.
아, 하지만 환타지스타 그냥 두지 않아요.
강하게 압박하는 홍범석. 그대로 골라인 아웃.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환타지스타.
빨리! 볼 봐, 볼 봐! 빨리 해, 그냥! 형, 저. 다시 카리야. 카리야, 뒤에 줘, 뒤에 줘.
오재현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오케이, 재현.
환타지스타의 역습입니다. 개발아.
봐라. 헤이, 봐라, 가운데 있다.
자, 이제 후반전도 시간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태클로 걷어내고 있는 김진짜.